아멘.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의 소망은 다 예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소망은 다 예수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를 보기 전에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느냐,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느냐, 할렐루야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 등 시민의 기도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고 이 류, 삼 류의 시민의 기도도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른판에 호박 굴러가던 유창한 기도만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 아니고 머리 허옇고 허리 꼬부라진 사람의 기도도 그 사람이 드려야 할 기도에 몫이, 몫이 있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송도 마찬가지. 다 내 몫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몫을 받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도 들어주시고 엘리 제사장의 기도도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모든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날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것은 오직 기도만이 모든 상황을 뛰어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주신 것으로 살겠다 하는 믿음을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떤 모양이라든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살겠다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바짝 다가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고산교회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얼마나 우리 사람들이 다 상황을 기도로 뛰어넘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대와 안 되는 소리라고 하는 것 같지만은 기도는, 여러분의 찬송은 결코 낭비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결코 기도는 낭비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드리는 찬송은 결코 낭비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살림살이를 내팽겨쳐도 좋다는 뜻은 아니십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하여서 억지로 신앙생활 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그분의 통치 안에서 감사하며 살며 코로나 중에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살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것은 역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 예수 믿는 것만이 오히려 확신을 저희들에게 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조그마한 것 먹는 생새우 같은 인생을 살지 말고, 생새우가 먹어봐야 그 얼마나 먹겠어요? 그런 생새우 같은 인생으로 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 만약에 한나가 신은 없다, 신이 어디 있느냐, 내 운명이고 내 팔자다, 그리고 포기했다면은 한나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뭘 하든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느냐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모든 것 가르쳐 지키게 하려는 데 있는 거예요. 직장이든 어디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는 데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신앙도 가정도 무너지지 않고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는 집이 잘 되는 집입니다. 예수 믿는 집이 잘 되는 거예요. 뭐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 믿는 집이 잘 되는 집 아니에요.
예수를 우리 가정의 플랫폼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공, 공연히 하는 말들 아니에요. 다 엉뚱한 거예요. 주식에, 인맥에, 물질에, 온갖 세상의 것에 플랫폼을 삼고 있지만은 우리는 내 가정의 플랫폼은 어디에 세우느냐? 하나님께. 할렐루야. 기도에 여러분, 한나처럼 기도에 여러분의 플랫폼을 세워야 돼요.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의 플랫폼을 설치하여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무엇 하나 명확한 것이 없는 세상에서 예수님만 확실하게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고도 의지할 것이 많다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 말고도 의지할 것이 많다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저는 하나님 말고는 기, 기댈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기댈 것이, 세상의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 말고도 의지할 것 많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고서 삽니다. 나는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 말고는 하나도 기댈 것이 없었어요. 처음서부터 그랬어요. 모든 좋은 것은 성소로부터, 성소 즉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한쪽으로만 힘쓰고 집중하다가 중심이 쏠리니까 구심점을 잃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지치는 거예요. 먼저 영원한 것에 힘쓰고 집중할 때에 생활의 축복도 하나님께서 덤으로, 다시 말하면 보너스로 반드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줄로 믿습니다. 내 중심, 내 구, 구, 구심점이 어디에 있느냐? 반드시 맷돌짝 아시죠? 맷돌짝에 그거 그 돌절구처럼 내 구심점, 내 중심점은 예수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인생길 위에서 나의 필요가 채워지지 아니하고 다 끊겨도 우리는 영생이 주님께 있고 주님을 믿는데 어떻게 주님을 떠날 수 있습니까? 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해되셨으면 아멘. 예.
미래까지도 다 아시는 주님 아닙니까? 우리는 현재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미래까지도 다 아시는 분으로 그리고 믿고 그걸 믿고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걸 믿고 나온 거죠. 성도는 별것 아닌 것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교인이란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쥐뿔도 없는 것 같지만은 예수 믿으면 다 갖고 있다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별것 아닌 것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들은 뭐 얼마나 자랑합니까? 근데 그리스도인은 나는 쥐뿔도 없어요. 쥐뿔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으면 다 갖고 있어요. 예수를 귀히 여기는 자 결코 떨어지거나 목마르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막막하고 위험한 데 만나면은 난짝 안 하다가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지 않습니까? 내 자식이 저기 지금 위험한 곳에 있는데 어, 그걸 보고 가만히 이렇게 부모가 얼른 쫓아가서 난짝 보도만 안 하다가 안전한 곳으로 옮겨놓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잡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경력은 결코 물 경력이 아니에요. 믿으시면 아멘. 내 신앙이 여지껏 믿어왔는데 여러분, 내 신앙이 물 경력입니까? 그게 결코 물 경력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최고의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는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길에서도 행운이 따르고 집에서도 행운이 따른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천 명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공로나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소는 교회가, 교회는 누구나 와서 은혜 받는 것이에요. 교회는 누구나 와서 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밖에서 백 번 우는 것보다 교회 와서 진심으로 한 번 우는 것이 낫습니다. 밖에서 우는 사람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것보다는 우리는 성소에 와서 한 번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한나처럼 울 때에 그것이 더 은혜가 되고 효력이 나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든지 한나가 안 울 수도 있습니다.
요즘 아이 없다고 우는 사람 봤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아이 없다고 통곡하고 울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없으면 없는 데 살고 있으면 있는 대로 살지. 그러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누가 아이 없다고 통곡하겠습니까? 안 울어도 돼요. 이거는 시간 없어서 말씀드리지 않겠는데 단순한 아이 문제만은 아닙니다. 아이티 시대가 되면은 이제 얼마나 있어 아이티 시대가 되면은 부모 없이, 아버지 어머니 없이도 자녀들을 낳습니다. 의식 있는 자녀들을 낳는 거예요. 꼭 부모와 이, 이제 이, 있어야만 아니라 그런 날이 멀지도 않았어요. 한나가 밖에서 울었다면 해결되고 살았을까요? 길이 열었을까요? 여러분, 어느 때 해결해 주시던가요? 한나는 시험을 당할 때, 문제를 당할 때 방황하지 아니하고 밖으로 돌지 아니하고 성소에 나와 눈물의 기도로 안에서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저 전남 완도 초등학교 오 학년 열 살짜리 조윤아 양은 장래의 모든 기회를 박탈당하고 말았어요. 그 어린아이 그냥 부모로 인하여. 그리고 마지막 부모는 마지막 선택을 바다로 택했어요. 거기다 바다로 마지막을 선택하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하거나 시험을 당하거나 어, 이제 어려움을 당하면은 어딘가로 자꾸 멀리 가, 가서 밖에서 해결을 보려고 그래요. 밖에서 해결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더욱 안으로 파고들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밖으로 돌지 안으로 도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안으로 파고들어요. 더. 자식도 그래. 자식도 키우다 보면은 때리면 때려서 맞으면 맞으면 튀어나가고 자꾸만 밖으로 도는 아이 있고, 그러나 또 부모 품으로 으아 울면서도 맞으면서도 기어 들어오는 아직, 자식이 있어요. 여러분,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이 울고 들어오는데 모른 채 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달래주고 풀어주듯이 하나님 아버지는 성소에 나와 우는 자에게 다가와서 달래주시고 눈물을 닦으라고 수건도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은 여러분 눈물 흘려도 수건 안 줘요. 주는 척 하는 것 같지만은 절대로 수건 안 줍니다. 땀 안 닦아줍니다. 수건 안 줘요.
예수님께 통곡하며 울 때, 슬퍼할 때, 요즘 여러분 기도하고 울고 성령 얘기하고 기도 얘기하면은 이상하게 봐요. 다 이상하게 여겨요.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방식을 택하지 마시고 매일 교회만 잘 나와도 천국 가고도 남습니다. 할렐루야. 예. 군대 가면요, 군대 가면은 동기라고 해가지고 한 중대에 한 막사 안에 얼마나 끈끈한 것, 정말 끈끈한 것 같지만은 제대하면 제각각 다 제 집으로 돌아가고 마는 거예요. 그렇게 부, 부, 부대 안에서 이제 그렇게 끈끈한 사람 것들에도 제대해보죠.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우리의 갈 곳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제사장 엘리가 나옵니다. 가장 부패하고 나약하고 마찬가지 가정과 성소를 시끄럽게 하고 범죄하여서 저게 정말 인간이냐? 인간이 할 짓이 아니다. 사람도 아니다 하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악한 자로 소문나 결국 아들도 죽고 말았어요. 자세한 얘기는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밖으로부터 어떤 인정을 받고 있습니까? 어떻게 알려져 있습니까? 나는 밖으로부터 어떻게 알려져 있습니까? 이것저것 다 그것도 좋겠지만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기도하는 사람으로 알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사람 밖으로 나는 어떻게 알려져 있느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 또 즉 교회가 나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나는 성소에 나와 통곡하며 기도한다 할 때에 감각이 떨어지고 무능하고 나약한 엘리 제사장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한나를 축복하여 안심하고 돌아가라 할 때에 엘리의 말을 믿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한나의 태의 문을 열어주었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나가 열심으로 기도, 그냥 기도하는데 얼마나 엘리가 아가 교회 와서 뭘 하겠어요? 술주정한다고는 그걸로 생각, 얼마나 감각이 떨어져요? 얼마나 신뢰해요? 그거 얼마나 화가 나는 일이에요? 남은 지금 죽겠다 살겠다 기도하는데 엘리 제사장의 사람이 야, 왜 술 교회 와서 술, 술주정하느냐? 술 먹고 그러냐? 얼마나 오해하고 섭섭하고 저게 목사야? 그러지 않겠어요? 저게 <laughs> 저렇게 저렇게 감각이 떨어져 그 그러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 고민에 빠지고 마음이 갑갑하고 상하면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법이죠. 내 마음이 답답한데, 자기 마음이 상한데 무슨 소리가 귀에 들리겠어요? 아무 소리 안 들립니다. 그런데 무능한 엘리야의 말을 무시하고 귀에 들어올 리가 없는데 그의 말을 믿고 신뢰하고 돌아가 얼굴도 씻고 평안하였다고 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갈 때는 죽상을 해가지고 갔지만은 돌아올 때는, 이제 교회 갔다가 올 때는 멀쩡해갖고 오는 거예요. 남편이 가만히 보니까 이 갈 때는 죽상을 하고 가지고 교회 가는 거 같고 어디 가는 것 같은데 돌아올 때는 쌩쌩해가지고 아 이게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소는 멘탈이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나오면은 멘탈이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교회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다른 데서 멘탈을 얻지 못해요. 여러분, 교회 나오면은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기도하면은 반드시 돌아갈 때는 멘탈이 강한 사람으로 돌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갖고 돌아갔습니다. 전문가의 말도 안 듣는 판에 엘리의 말을 콧등이나 들, 들, 들어오겠어요? 그거 왜 나를 오해하느냐? 내가 기도하는데 저게 목사예요, 저거. 어, 그러고 말 텐데, 그리고 그냥 무시하고 말 텐데. 그러나 그의 말을, 그래도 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또 그의 말을 믿고 신뢰하고 돌아가서 얼굴을 평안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한나예요. 이것이 새롭게 하여 주시는 신비가 있어요. 말씀이 주는 힘이 있습니다. 소망을 갖게 하여 이제 역, 이제 그런 역사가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교회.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하여서 이왕 자식을 죽을 것, 주실 것을 처음부터 자식을 주실 것이지, 닫으셨다가 나중에 애를 태운 다음에 태의 문을 이제 열어서 아이를 낳게 하였을까? 둘째, 둘도 없는 귀한 아들을 데리, 이제 더 데리고 있을 것이지 왜 젖될 때까지만 키우다가 키워보지도 않고 제일 무능한 시시한 엘리 제사장 성소에 맡겼는가? 세상 사람들은 귀한 자식 이제 크고 유능한 비싼 학교에 전문가에게 맡기기를 원하는 것인데, 한나는 별로 소문도 좋지 않고 그 감각도 떨어지는 구시대 엘리, 엘리 제사장에게 성소에 맡겼어요. 학비가 없어서 그런가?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학비가 없어서 성소에 맡긴 거냐? 아니도.
셋째는 무능하고 감각도 떨어지고 부패하고 나약하여 소문도 좋지 않은 제사장 밑에서 교육을 받았지만은 어떻게 모세 다음으로 가장 위대한 사무엘 선지자가 되었을까요? 이것이 성소의 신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모는 앞모습만 신경 쓰지만은 자녀들은 부모의 앞모습보다는 뒷모습을 더 많이 보고 배웁니다. 겉모습보다는 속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앞마당에서 뛰어놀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뒷마당에서 골목, 뒷골목에서 놀고 배우는 거예요. 앞모습보다는 여러분 뒤태를 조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것이 부모예요. 애들이 여러분 앞마당에서 뛰어놀고 배우는 줄 아세요? 아니요. 배우는 거는 다 좁은 어둑한 어둑퉁침한 곳에 그 또래들이 모여가지고 거기서 배워요. 서로 저희들끼리 뒤, 뒷마당에서 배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뒤태가 중요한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와 같이 교회가 문제가 많지만 얼마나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습니까? 그렇지만 성령이 계심을 보지 못하느냐 하신 같이 이 성령님은 오늘도 이 성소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증거될 때마다 하늘의 기적이 일어나며 보이지 않는 성령님께서 이곳에 계셔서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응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역사와 기적이 가정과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가르침에 여러분 순종하시고 잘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좀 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은 한나처럼 사심으로 여러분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